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일단은 제 소개를 하자면
바르고 립제품 색깔이 참 예뻐요. 잘 안 지워지네.
뭔지 모르겠네. 이런 거 있고요. 이건 뭐죠?
다이아 페스티벌 2일차입니다. 이틀째 지금 합쳐서 4시간 잔 것 같아. 아, 이거 끝나면 어떡하냐. 이거 끝나면 그냥 공원일 것 같아.
되게 일찍 오셨네요.
아니, 우리 지금 바로 사인회 있어.
아, 사인회 때문에 일찍 오셨구나.
100명 사인 이미 왔어. 감사합니다, 진짜.
아모르 아모르. 아, 저기서 날 뛰어야 되는데 여기서 원래 어디서 올라갈라 했는데. 아모르 아모르 바지.
너가 더 재밌어.
진짜 마구미 진짜.
아, 네네.
되게 지금 좀 살짝 수줍어하는데 되게 친해지면 엄청 괜찮아요.
아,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될 것 같은데 세문이고 셋이잖아요.
수건! 손수건! 젖어 있어. 젖은 수건! 대걸레! Let's go party time.
자, 찍을게요. 1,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돌아가시는 길, 네, 다치지 마시고요. 저희 우리 피날레에서 봐요. 네, 피날레에서.
어디 가십니까?
가봅시다. 가봅시다. 나도 가고 싶어.
같이 가요.
뭐요? 갑시다. 몰래 갑시다.
대거.
대거 이동합니다. 몰래 거기 가서 한번 깔려.
가요. 자, 지금 저는 마지막 무대까지 끝낸 상태고요. 너무 아쉬워요. 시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억섭호 무대 따로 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억섭호가 장소 빌려가지고 그때는 이제 집에 가고 싶다고 소리 지를 때까지 안 보내줄 거예요. 여기는 너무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네, 통제 때문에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막 같이 사진 찍고 싶은데 안 된다고 해가지고. 근데 지금 다 나가러 갑니다. 나갈 겁니다. 나오지 말라 했는데 나갈 거예요. <laughs> 이 다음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난리 날 거야.
디바! 디바, 사랑을 담아.
감사합니다. 자! 출동! 출동! 대판 5분 전 출동! 벌써 1차 실패. 아, 이거 재밌네요. 이거 팬분이 줬는데 fidget spinner. <laughs> 재밌다 이거. 중독된다 이거.
잘하더라? 어디 멋있더라?
아 진짜요? 어디 보셨어요?
나 내려가고 싶은데 못 내려.
지금 일탈하러 가십니다. 내려가지 말라 했는데.
아, 구경하고 싶은데 구경하고 싶은데.
제일 답답해.
머동님 마스크 하는 거.
그럼 머동님이잖아요.
머동님.
아, 등치가
등치가 다르니까 그냥 코스프레 하는 줄 알겠지.
쳐다보고 있죠. 나 죄인인 것 같아, 죄인. 말이 나왔지만 다시 갇혔네요. 지금 재영이 형 어디서 하고 있어?
지금 여기 바로 앞에 여기 컨테이너.
그래서 저는 뭐 하면 되는 거죠?
난입.
어? 저기 깜짝으로 나간대. 갑자기? 갑자기. 공원이. 왜?
Okay, Leah, I have a question. 억, 섭, 호. Which one? Pick one. 억섭호 중에 제일 좋아하는 멤버? 섭? Yeah, me too. 섭.
Really?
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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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섭.
You too?
저기 애정이가 그만 좀.
결혼하셔서.
아, 1파인가요? 또?
1파! 자, 이제 마지막 이제 피날레가 남았기 때문에 피날레 무대를 올라가면서 마지막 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기했다가 피날레 무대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객분들께 다 같이 인사 한번 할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 진짜 끝났어. 집 가서 잘 일만 남았어.
이거 좀 보세요.
일주일 동안 잘 거예요. 일주일 동안 잘 거야.
업로드는요?
자면서 영상 찍을 수 있어요.
이제 그만하고 싶어.
이래놓고 내일 또 영상 찍고 있다.
나 오빠 못돼.
이것이 바로 크리에이터의 삶.
카메라 꺼고.
수고하셨습니다. 야곱님도 수고했고 우리 섭둥이분들 와줘서 너무 고마워.
고마워.
우리 또 내년에 만나요. 안녕.